여기는, 여기는 우리 가서, 우리는 여기, 우리가 인천에 공장이 총 네 군데입니다. 네 군데. 제재소, 제재소, 전시장, 석남동, 또 자재 창고 총 네 군데 있습니다. 이거 다 오 분 거리, 십 분, 십 분 거리 있습니다. 여기는 우리가 작업, 작업하는 오늘 토요일이다 보니 좀 조용합니다. 부빙가, 부빙가 나무의 엘엠에스, 나무의 엘엠에스입니다. 이거 부빙가 무지무지하죠? 유송, 유송 소나무. 지금 이거 천오백을 집성했습니다. 천오백. 나무 두 장 붙여서, 사실은 사람들이 유송나무를 되게 안 좋게 생각하는데요. 유송만큼 제일 좋은 게 없습니다. 특히 가섭이, 가섭이 좋고, 나무가 가공을 어떻게 잘하나 그 차이입니다. 돈이 마진이 없기 때문에 유송을 유송 자꾸 하지, 유송나무만큼 가섭이 좋은 나무 제일 좋지 않나요? 돈 많은 나무야 당연히 좋겠죠. 가섭이 좋은 나무 제일 좋습니다. 여기서 여기는 지금 유송, 이거 유송 주문제입니다. 주문제고, 내가 좀 전에 유송을 가공 잘하면 되게 좋겠죠. 사실 유송 이런 건 한 오십만 원 정도밖에 안 받아요. 오십만 원. 근데 우리는 톱밥을 안 떼우고, 보통 톱밥을 많이 떼우는데 톱밥을 안 떼우고 우리는 에폭시를 다 채웁니다. 에폭시. 과연 에폭시 채워서는 안 맞을 거예요. 그렇지만은 저희 회사는 원자재 회사다 보니 제품 하나하나 잘 만들어서 나가야 된다. 그런 이미지 때문에 우리 유송 나무가 저가든 고가든 무조건 최고 잘 만들려고 많이 합니다. 또 이게 망고고, 여기다 망고도 에폭시 다 채워놓으면 상당히 이뻐요. 지금 우리 이게 보통 이게 이것도 한 삼십 개 정도 가공하고 있고, 유송 여기 대추나무 레인트리 가섭이 제일 좋은 나무. 제가 이거 수입재, 요새는 이 수입재가 많이 들어옵니다. 수입재 많이 들어오는데 함수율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이상, 십오 퍼센트 이상이라 보시면 됩니다. 우리는 이거 건조해야지 오 년 이상 가져 나무라고 함수는 십 퍼센트 미만. 나무는 무조건 함수 십 퍼센트 미만이 뚝 떨어져야 됩니다. 항상 대양목재 구독자분께는 다른 건 볼 거 없어요. 건조. 건조가 생명입니다. 다른 거는 볼 필요 없고 건조, 그냥 최고 저가. 그 다음 비싼 것도 뭐 좋겠지만은 저는 비싼 걸 그렇게 권하지 않아요. 저가가 제일 좋습니다. 대한목재였습니다.